아, 뜨거워. 발가락.
바로 말 많이 해야 돼.
우리 항상 터져버렸어.
오케이. 잡아줘, 잡아줘.
거기 한 명 한 명 없어졌어.
뭐야?
아, 형 패스 받는 사람이야.
아, 뜨거워.
좋아, 바로 화이팅, 바로 화이팅!
누구예요?
저 왜 들어와?
체력, 체력. 준식, 준식.
아니야, 재영. 재영. 야, 진민아, 누군데? 어? 교체.
아니.
그냥 만졌어.
오케이. 어?
아, <laughs> 아, 콩 이건 줄 알았어.
괜찮아, 괜찮아. 이겨내, 이겨내.
동주야, 흥분하지 말고 잘하고 있어. 바로 화이팅!
그냥 밀어붙여. 성준 더 나가, 유튜브 벌려.
와, 지렸다.
와, 경훈이 형 방금 와, 경훈아. 오케이, 오케이. 경훈이 형 방금 좋았다. 와, 이거 잘 때렸다. 진짜. 아,
인호 준비, 인호 준비, 인호 준비, 일어나, 일어나.
백스라운 만들어.
따라가, 따라가.
오케이, 그렇지.
되게 거칠다. 오케이, 그러면 또 거친 사람 나도 뭐야? 잠깐 나가.
서드도 만들어줘.
그렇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동훈이 형 잘 때렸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영훈.
에이, 좋아, 경환이 좋아.
나 얼굴 봤냐?
경환아, 오른발 한 발 가, 오른. 야야야, 이때가.
나도 이상해서 좋아해.
아니야.
돈다 일단은 판단하시고 안 나갈 거예요, 경고.
안 다치게 안 다치게. 힘이 좋아서 이노가 해야 돼.
오케이, 괜찮으세요?
이노가 힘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인호야 밑에 박혀. 공 두 개인데? 인호 건너와요.
야, 경훈아, 한 발 더 와, 경훈아! 경훈아, 한 발 더 와! 경훈아, 경훈아, 여기 벌어준다고.
이거 붙어서 나가줘.
붙어서 해, 붙어서.
재혁이. 너무 수비적으로 가지 마. 훈아 벌어지지 마. 붙어 붙어 경훈아.
근데 이게 5m가.
경환이 나오면 들어갈 거야. 붙어.
붙어서 나가는 게 맞아.
너도 올려. 이거 벌어지잖아 계속.
에이.
경훈아 벌어지면 안 돼, 재혁이야. 붙어야 된다고.
경훈아, 경훈이 형 힘들면 힘들면 나와야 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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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화내지 마, 화내지 마!
경환아 더 나와. 경환이 더 나와.
경환아 집중. 너한테 온다 이번에.
이들 퍼포! 에이!
Good, good, good. 인호야. 인호.
경훈, 경훈.
인호가 한단 말이야. 그냥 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준비. 이땡이.
준식이가 저분 드려.
다시 빼. 그래.
에이. 레프리 손, 손. 에이.
가, 가, 인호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오케이.
그렇지.
네, 경훈아, 바짝. 오케이, 그렇지.
에? 경훈아 내려!
경훈아, 경훈아, 볼 봐, 볼 봐.
형 준비해, 일찍 형 준비해.
경훈아, 여기 들어오는 거, 들어오는 거. 인호야, 하나 흘려.
10개, 9개, 9개, 9개.
아홉 개, 아홉 개.
가운데 나.
대영아, 자신 있는 거 해야 돼, 이거는.
다시 빼.
레프리 이거 좀 봐주세요.
괜찮아, 자리 정비.
다시 집중, 집중.
자리 정비.
정환이
나가 나가 재영이가. 에이 재영아 재영아 멘트
영호 나이스, 영호 나이스.
야, 멘트 줘, 멘트 줘.
재영아.
이태가 얘기 많이 해줘.
태기 얘기 많이 하고.
레프리 안 들려요. 하나도 크게 얘기해주세요.
저희가 이거 세는 게 의무가 아니에요.
의무가 아니에요?
세는 게 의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숫자를 말로 세는 게 의무가 아니에요. 나 그냥 간접이야, 간접이야.
파울 아니잖아.
간접이에요, 간접이에요.
네, 파울 아니잖아.
파울 아니야, 파울 아니야.
파울이잖아요. 파울 아니에요?
인욱이야, 아 영욱이야, 영욱이야, 형이 조절해.
형이 조절해야 돼, 용기 형.
나가줘야 돼, 우리 나가줘야 돼.
야, 앞에서 뛰어.
리퍼 나왔다.
야, 밟아주는 거 봐야 돼, 밟아주는 거.
재혁아, 재혁아, 뒤에, 뒤에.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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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영욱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하면 된다.
야, 우리가 먼저 넣었잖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똑같아. 재혁아 자신 있는 거야.
바로 화이팅, 바로 화이팅.
레프리 8좀 봐줘, 8.
재혁아, 재혁아.
재혁아 뒤에.
재혁아 더 와, 재혁아 더 와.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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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아니야, 도, 우리 하지 마, 우리 하지 마. 골킥이야, 골킥이야. 저기 찼어, 저기 찼어, 저기 찼어.
아, 아니야, 아니야. 레프리 아니었어, 우리가 잡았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이노, 이노, 이노 자리 위험해.
인호야, 팝포 봐야 돼. 오케이.
형, 정환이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경아 준비해야겠다.
정환이 준비해야 돼. 그냥 재혁이 형이랑 바꿔야 돼.
왼쪽 아래로 그대로, 왼쪽 아래로.
아니, 말하고 바꿔.
아니, 아니야, 왼쪽 아래.
이태기가 볼이야, 이태기가 볼.
서, 서.
오케이, 맷도 없어. 내주는 거 여기야.
아, 너.
오케이. 형, 지금 바꿔, 지금 바꿔, 지금 바꿔.
재혁아, 재혁아.
재혁이 형, 재혁 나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정환이 수비 집중해, 수비 집중해, 정환.
바람 있어요?
레프리야, 바람 있는지 봐줘요. 제 끄고 가는 거 봐, 제 끄고 가는 거.
바로 집중. 잘하고 있어.
오케이.
이노볼, 이노볼.
다음 경기 1구장 20대부 16강 청주 DS
이노. 정호.
우리 좀만 집중해봐. 경훈이 형 집중해봐.
스타일. 2구장 뉴페이스 FS 해피 원더풀.
레프리 잘.
4구장
경훈! 경훈! 수비!
경훈아, 경훈아, 볼봐.
우복과 국밥 오리 FS.
레프리 쌤, 쌤.
5구장 여성부 8강
경환아, 더해, 경환아, 오른쪽.
경훈아 푸시해 푸시해.
항상 맑은 FS.
정말 따라가.
6구장 세종
아, 요 까비, 요 까비.
FC 16.9.
4개 반.
아니, 다섯 개야, 다섯 개.
네 개, 네 개 있지, 네 개.
아, 저 옆으로 갔는데?
볼, 볼.
볼!
승차 승차.
볼 바람이 없어, 저거.
다음 세트.
에이.
와, 이거 공이 존나 보다.
인호 형 잘 봐야 돼 뒤에. 경훈 잘 봐야 돼.
에이. 야, 이때가 그거면 절대 안 먹어.
아니야 집중해 집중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바로. 나이스, 빠르고, 빠르고.
에이. 야, 얘네도 하프야, 하프.
엄마 안 들어가도 돼?
태경, 태경, 얘네 하프야.
이태기 더 한 개 안 나? 이태야 괜찮아?
몇 개야, 몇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반. 이태가 안 되면 바로 불러. 불러. 경훈아 준비해. 경훈아 준비해. 안 돼, 이제 킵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쌤 밀어요.
경환아, 오른쪽.
볼, 볼.
아니 뭐 심판 뭐 친구가 아니야? 이름 부르면서 해. 와야 돼, 와야 돼. 유태가 와야지. 아우. 괜찮으세요?
클리어, 클리어.
에이. 유태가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이제 가야 돼, 이제 가야 돼, 이제 가야 돼.
에이.
경훈아!
한 개 반.
경훈아, 경훈아.
거의 한 개 남았어.
레프리 오메 봐주세요.
해봐.
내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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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보내. 경환 안 돼? 경환 안 돼? 쌤, 쌤, 쌤. 경환 괜찮아?
한 개.
한 개 더 남았어요. 40초, 40초, 40초.
40, 40.
40초.
레프리 오메 더 봐주세요.
아, 경환이 하나 하면 진짜 깔끔하겠다. 나이스, 나이스. 한 번 더!
다시 해, 다시 해.
한 번 더! 집중! 바로 집중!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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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경환이가.
경환이 숨 가다듬어!
야, 이태가 너무 가지 마.
2구장 다음 경기 22대 6부 16강.
좋아, 좋아.
4구장
영우! 화이팅!
넌백 FS 구장에서 준비해 주십시오.
하나 더 가자, 하나 더!
야, 너 섬세한 친구였네.
아, 그럼.
아이.
5구장 40대 4강
영우가 막을 수 있다!
오른발이다, 오른발!
야, 끝내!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상원!
괜찮아, 괜찮아.
진짜 끝내라, 씨발.
경환아, 괜찮아, 괜찮아.
6구장 40대 4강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막을 거야, 막을 거야. 영우 형 막아줄 거야.
이인태 모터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아니 막아줄 거야.
경환아 믿어, 아니 경환아 믿어.